안녕하세요, 모태솔로몬입니다. 아, 오늘은 이마트에서 노트북을 출시했다고 합니다. 일렉트로맨 노트북이라고 하는데요. 십오 점 육 인치 화면에 일구이공 일공팔공 해상도를 가진 아이쓰리 팔일사오유 팔 세대 씨피유를 적용한, 어, 나름 괜찮은 스펙을 가진 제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가격은 육십구만 육천 원이라고 하는데요. 과연 가격만한 가치를 하고 실제 사용하면 어떤 분들에게 유리할지 이런 거 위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 거쳐가지 않을 수 없는 과정, 박스를 개봉해 보겠습니다. 액세서리 박스라고 되어 있는 쪽에는 전원 어댑터와 케이블이 들어있고요. 사용 설명서 가이드가 있고요. 이렇게 제품 본체가 포장이 되어 있네요. 구성품은 딱 필요한 것들만 갖춰져 있습니다. 본체, 설명서, 어댑터, 케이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러다 보니까 가격적인 메리트를 최대한 유지하기 위한 그런 구성으로 보입니다. 바디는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어서 좀 더 고급스럽고 세련된 이미지를 전해주고 있습니다. 측면은 슬림해서 가방에 넣어 다니기 좋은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슬림한데도 불구하고 다양한 포트들이 여러 개 장착이 되어 있어서 확장성은 좋은 것 같습니다. 측면 포트를 살펴보면 유에스비 이 점 영 포트는 양 측면에 각각 한 개씩 총 두 개를 가지고 있고요. 유에스비 삼 점 영 포트는 한 개, 타입 씨 포트는 한 개, 에이치디엠아이 포트도 한 개 있습니다. 여기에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 슬롯이 한 개 있고요. 삼 점 오 밀리미터 이어폰 단자도 있습니다. 후면에는 제품을 지지해주는 고무판이 네 군데 장착되어 있고요. 양쪽으로는 열을 배출해주는 홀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오픈을 하면 이렇게 보호 필름이 있습니다. 배송 중에 일어나는 스크래치 같은 것을 방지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것 같은데, 아, 아예 그냥 보호 필름을 하나 부착해줘도 좋지 않았을까 하는 그런 욕심이 생기네요. 아무튼 이렇게 벗기니까 디스플레이 외형이 드러납니다. 오픈했을 때의 전체적인 외형은 맥북을 약간 연상시키기도 합니다. 제품의 무게는 일 점 육 킬로그램 정도입니다. 아, 그래서 이게 아주 가볍다고 얘기하기도 그렇고 그렇다고 무겁다고 얘기하기도 그래요. 그래서 적당한 무게? 뭐 그 정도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은데, 요즘은 이 킬로그램 이하대의 그런 슬림북도 많이 나오기 때문에 어, 가볍다고 얘기하기는 좀 그러네요. 일렉트로맨 노트북은 백오십 도 정도 이렇게 화면이 꺾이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요즘은 백팔십 도로 완벽하게 밀착돼서 꺾이는 그런 제품도 있기 때문에 뭐 이 정도면 적당하다고는 하나, 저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백팔십 도 정도로 꺾였으면 하는 그런 바람도 가져봅니다. 아, 뭐 그래도 작업하는 데는 이 정도면 충분하죠. 키보드 배열은 아이솔레이션 배열로 키 간격이 넓어서 타이핑 하기는 좋습니다. 무엇보다 여기 숫자 키를 같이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문서 작업할 때도, 어, 유리할 것 같고요. 그리고 펜타그래프 방식과 유사한 그런 느낌의 타이핑감을 가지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제 힘을 많이 들이지 않고도 이렇게 입력을 하기에 편리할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이런 키 방식이 마음에 드네요. 터치패드는 상당히 넓습니다. 그래서 작업하기 아주 편리하고요. 마우스가 없더라도 터치패드만 이용해서 편집 작업하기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눌러지는 이 키들도 가볍지 않고 묵직해서 예, 적응하는데 어렵지는 않을 것 같아요. 키 타이핑하고 터치패드의 키 소리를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디스플레이 크기는 십오 점 육 인치로서 상당히 큰 편입니다. 그래서 멀티미디어 영화 감상 같은 거 하시기에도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문서 작업, 워드나 엑셀 같은 문서 작업을 할 때도 큰 화면이다 보니까 좀 더 편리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즘 영상 편집 많이 하시는데요. 편집 프로그램 띄워놓고 작업하기에도 수월한 그런 큰 화면입니다. 디스플레이는 다 좋은데 베젤에다가 이런 하얀색 플라스틱을 씌워놨어요. 이게 뭘까? 저는 이제 포장할 때 디스플레이를 보호하기 위한 그런 장치인 줄 알았는데 아직 고정이 돼 있더라고요. 아, 그래서 이걸 떼내려고 했더니 안 떼지고, 그런데 이게 약간
외형적으로 거슬리는 부분이라 생각합니다.
아, 그리고 상단에는 카메라가 있어서 영상 채팅이나 스카이프 같은 거 할 때 괜찮을 것 같고요. 일렉트로맨 노트북은 기본적으로 윈도우 텐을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무상으로 제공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전원을 켜자마자 윈도우 텐 설정으로 들어가고요. 이렇게 이제 설정 과정을 마치면 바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윈도우 구입에 들어가는 추가적인 비용은 들어가지 않을 것 같군요. 자, 이렇게 윈도우 텐 설정을 마쳤고요. 한 가지 아쉬운 부분을 더 꼽자면 육십구만 구천 원 가격이라면 지문 인식 시스템 하나 정도는 넣어줬으면 하는 그런 바람을 가져봅니다. 자, 이렇게 윈도우 텐 설정을 모두 마쳤는데요. 십오 점 육 인치 디스플레이라 그런지 화면이 시원시원하게 아주 잘 나옵니다. 그래서 뭐 뉴스라든지 포털 사이트 검색 같은 거 하시기에 아주 괜찮은데요. 네, 보다시피 아주 커서 여기 화면이 뭐 좁지 않고 널찍널찍해서 나이 드신 분들이 이용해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배터리 시간이 일곱 시간 지속된다고 하니까 휴대를 하더라도 큰 불편함 없이 이용을 할 수 있을 것 같네요. 그리고 정면에서 봤을 때는 괜찮은데 측면에서 약간 돌리면은 밝기의 저하가 약간 생깁니다. 뭐 상하도 그렇고요. 상하도 그렇고 밝기의 저하가 약간 발생을 하는 편입니다. 타이핑하기도 좋아서 문서 작성할 때도 아주 괜찮은 것 같습니다. 램이 팔 기가에 에스에스디 백이십팔 기가를 적용해서 멀티태스킹 작업에도 뭐 괜찮은 성능을 나타낸다고 하는데요. 실제로 제가 영상 편집 프로그램을 띄워놓고 어, 네이버 검색을 이렇게 진행을 해봤는데 아주 뭐 끊긴다거나 뭐 버벅거린다거나 이런 증상은 없었어요. 영상 편집에 있어서도 풀 에이치디는 크게 상관이 없는데 사 케이 영상의 경우 이 재생 시에도 좀 버벅거림이 보이거든요. 그래서 풀 에이치디 영상을 편집하는 분들이라면 아마 크게, 크게 상관은 없겠지만 사 케이 영상을 편집하는 용도로는 조금은 부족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인텔 아이쓰리 팔일사오유 팔 세대 씨피유를 적용했고 인텔 유에이치디 그래픽스 육이공을 적용한 일렉트로맨 노트북은 배틀그라운드를 과연 어느 정도 플레이를 진행할 수 있는지 확인해 봤습니다. 한번 보실까요? 배틀그라운드 그래픽 설정은 제가 좀 낮게 설정을 했거든요. 부드러운 프레임 속도는 비활성화 시켰고 anti-aliasing도 매우 낮음으로 했고 포스트 프로세싱도 낮음, 뭐 그림자도 매우 낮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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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낮음 다 낮음으로 했어요. 낮음으로 했고 어 뭐 불필요한 것들은 뭐 선명함 같은 거 비활성화를 했는데 이런 상태에서 한번 플레이를 해보겠습니다. 아, 실행을 했는데 와, 이거 뭐 게임을 진행할 수 있을 정도의 수준은 아닌 것 같아요. 너무 끊겨요. 자, 이렇게 배틀그라운드를 플레이해봤습니다. 보시다시피 상당히 많이 끊긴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버벅거리기도 하고요. 아무래도 인텔 유에이치디 그래픽스 육이공을 탑재하고 있는 그런 노트북이다 보니까 배틀그라운드까지는 좀 기대하기는 힘들 것 같습니다. 배틀그라운드 플레이를 하고 난 후에 터치패드라든지 키보드는 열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키보드 중에서는 이쪽 중앙 부위가 조금 열이 있고요. 하지만 그 배터리 있는 부, 부위, 이 부위, 이 부위 중에서도 이 중앙 부위, 이쪽이 상당히 뜨겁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열이 발생하다 보니까 배틀그라운드 같은 고사양 에프피에스 게임은 다소 무리가 있을 것 같습니다. 대신 아스팔트와 같은 좀 가벼운 게임은 하기에는 무리는 없습니다. 제가 한번 플레이를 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스피커는 어느 정도 수준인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스피커는 크게 무리 없이 무난한 수준을 유지하고 있는데요. 인터넷을 하거나 블로그를 하거나 유튜브를 보거나 영상 편집을 할 때 특별히 어, 거슬리는 거 없이 작업을 할 수 있는 정도의 수준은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이마트와 TG삼보의 콜라보레이션으로 만들어낸 일렉트로맨 노트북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가격이 육십구만 구천 원인데 이 가격대라면 아주 저렴한 그런 게이밍 노트북도 구할 수 있을 정도는 되거든요. 그런데도 이걸 선택을 하느냐, 저 개인적인 생각에는 에이치디엠아이 포트도 있고 유에스비 포트도 여러 개가 있기 때문에 모니터와 연결해서 문서 작업을 하거나 어, 뭐 간단한 게임이라든지 full 에이치디 유튜브 편집, 그리고 블로그 작업, 이런 용도로 쓰기에는 괜찮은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바디 자체가 알루미늄 바디라서 외부에 가져나가서 쓰기에도 상당히 고급스러운 그런 외형이거든요. 그리고 일 점 육 킬로그램이라서 그렇게 무겁진 않아요. 제가 한 손으로 들어도 크게 부담이 없, 없을 정도니까요. 십오 점 육 인치의 대화면에서 타이핑을 많이 하고 데스크탑을 쓰기가 부담스러운 분들, 어, 원룸에 사시는 분들은 좀 공간이, 공간이 좁으니까 아, 그런 분들이 가볍게 쓰기에는 좋은 노트북이라고 생각합니다. 에이에스도 티지삼보에서 공식적으로 진행을 한다니까 이런 점도 고려를 해서 구입을 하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이마트 일렉트로맨 노트북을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여기 알림 설정까지 함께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